여기 매달아야 대기달래?
길을 안내하겠소.
뭐 되지도 않겠지만 여기서 한번 끌어볼까?
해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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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사이야, 렉사이.
다녀오셨어요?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네, 다녀왔어.
이름이 렉사이야.
알고 있어. 어디서 뒷북이야.
애들이 막 이, 이러, 이렇게 해서 인베 오는 거 아니지?
어? 왜? 어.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애들 없어.
어.
철현이 완전 패기 넘치게 했어요.
하시오.
어!
오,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저희 아직 그래 없다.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철현이는 완전 패기 넘치는 면접을 했지.
응? 그게 왜?
가, 가까워서요. 헤헤, 히히.
어차피 만나도 않으니까.
야, 우리 리시해주지 말고 가자.
시작하겠소.
<laughs>
자네 나와 계약하지 않겠는가, 불크.
장래 계획 없어요.
집중하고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어?
어,
어!
어, 아유.
여기 있었어. 뭐지, 이제 피 잘 안 쳐지는데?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나 살짝.
나쁘지 않은데?
에이, 끌려, 끌려. <laughs> 불츠 없어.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어, 있는데?
누가 끌렸다.
아, 공속 너무 느려.
잘 보시오. 적은 여럿, 검은 하나.
내 눈을 바라봐. 난 똑같지.
와, 공속 느리니까 진짜 답답하다, 칼리스타.
내 이름은 헤라클레스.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뭐든지 끌어버리지.
퍼스트 블러드.
뭐냐,
완벽한 일.
헤라클레스.
단 한 번 휘두를 뿐.
그렇지.
정말 노딜이군.
정말 피가 없군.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마인에 명상이 있으니까 그나마 정글 돌기 편하겠네.
하나가 없어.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음. 세트를 자꾸 놓치는 것 같지만 괜찮다며 공사로 넘어가보자.
너도 나랑 계약 언제 할래?
나중에 이득 받아 집 갈 때.
아픈 교훈을 새겨주겠소.
근데 빨리 했어야 되는데. 이- <clears throat> 야.
계약해.
자만심,
지금이니?
아, 나 뭐 좀, 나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오!
끌린다고.
안 돼요!
미쳤어? 미쳤냐고.
도망쳐, 일단 도, 없애야 돼, 이거.
돌던 정글이나 돌아야겠다.
뭐지? 계약된 건가?
길을 안내하겠소.
아, 뭐야, 노딜이야, 정말.
승리는 거저 주어지지 않소.
아, 야, 예지선이 없애줘. 이따가, 최대한 이따가 해야지.
시작하겠소.
어, 우리 칼리탄 표출된 불치한테 끌릴 위험도 없겠지. 떠오르는 불치 카운터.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오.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보셨소. 내면을 보시오.
아, 진짜 공속 너무 느려서 안 걸릴 것 같아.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스스로를 지키시오.
끌어줄게.
마이도 근데 정글 진짜 잘 돌아진다, 다행히.
제발 그러지 마요.
아, 끌어줬는데.
그러지 마요.
얘, 얘 에이피 갈 거야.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오.
그,
사람,
으, 힘만 세우고.
아, 뭔가 타이밍이 안 좋았어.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신형이 막 몸에 독극물이 있네.
이거 먹어두면 편하게 했지.
신형이,
아니, 쉔도발스님 아주 무서운 사명충.
네, 괜찮아. 내가 여기 바로 앞에 와드를 해줬어. <laughs> 물론 저거 잡아서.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
와, 무빙 살아있네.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어, 다 에이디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살아있네.
이때서라는 거다, 나. 네 말은. 맞지?
검과 몸은 하나.
세 번 정, 저, 그 뭐지, 중첩됐을 때.
음.
야, 야, 풍열.
<laughs> 블링끼리 잘 싸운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오.
잠깐 왜 이렇게 세냐 얘.
적은 여럿, 검은 하나.
어, 설마?
이거 집 갔다 와서 레드 먹어야겠다.
한 대씩 툭툭 쳐줘야지. 맞기 싫다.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오. 예.
땡.
길을 안내하겠소.
근데 이러면 연결고리가 들켜.
싸우자! 어머! 가졌구나!
못 보셨소.
망한 내가 할랬다.
에이죠? 나랑 놀자.
시작하겠소.
아, 뭐냐. 아.
연은 왜 이렇게 좋아해, 칼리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요.
안 좋아해.
우주령은 내 안에 살아있어.
어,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가냐?
이거, 이거 무한, 무제한이야.
오.
이득이기.
나도 연을 좋아하는데, 가볼까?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다.
으어. 에헤.
네가 <laughs> 연우를 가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
네. 아, 템을 뭐 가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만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생각이 없는 여자.
아,
어머. 이미 끌리신 곤란해요. 어머. 괜찮아요. 우리에겐 이가 있잖아요. 이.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넷.
응?
네?
뭐 얘는 그냥 따고요. 어, 어.
아, 진짜요, 니마.
잘 보시오.
걸, 걸, 걸.
니마 아까 공설 때 그러시면 안 됐어요.
실은 칼리타 궁극기 한 번, 한 번도 안 써, 그, 안 당해봤어요. 안 당해봤어요?
스스로를 지키시오.
그건
완벽한 일.
안 써져봤어요? 어, 뭐야, 이거 스마트키야.
정신과 육체.
다 스마트키 나왔어.
시작하겠소.
어?
길을 안내하겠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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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생각의 속도.
끌어줄게, 일로와. 저거 다. 딴다고, 일로 오라고. 어, 어.
나, 호, 나, 나.
아, 오라고, 그냥. 평생 때리라고.
단 한 번 휘두를.
야,
학살 중입니다.
왔어?
이제 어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도 가능해요?
아,
만화는 부족하지만.
음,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야, 제드 미야, 제드 미야.
야, 야, 내 거 와도 어디 갔냐?
아, 맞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표창 맞으면 안 돼.
누가 내 귀여운 애기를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제드가 잘 컸네.
제드 바스키즈가.
끌면 킬이죠?
근데 미니언이
제드,
몸과 몸은 하나.
잠깐만.
이발 아프죠?
안 돼, 차비.
어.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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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아군이 당했습니다.
헐? 와다로 간 사이에 무슨 거요?
끌어졌는데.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와다로 간 사이에 무슨 일이 있던 거요?
끌어졌는데.
으시, 으시.
아, 연운 갈까? 역시.
아, 빨리 공첩을 올려야겠어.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연운 가라고 알았어.
어, 연은 가도 돼. 상관없어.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예?
연운.
마음이요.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슝.
어, 아우.
시작하겠소.
참말로 애매한 각이에요.
설마 삼 번도 스마트키니? 어이구.
살려주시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고.
완벽한 일.
더블 킬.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머. 뭐야. 어, 잘 뛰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키 너무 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머. 어머, 짱. 세가능.
어? <laughs> 뭐냐?
저는 아주 현란했어.
어, 오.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이.
야, 점마보소.
와우. 와우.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고구마가 어시가 없네? 뭐지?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승리는 거저 주어지지 않소.
아, 잠깐만. 조금만 정신을 걸자.
뭐야, 이제 일곱 시야.
일곱 시 삼십육 분.
아, 우리, 재-
아, 이걸 신나 됐네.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
우리 재미가 없다. 빨리 학교 가고 싶다.
예.
헐.
학교 가면 재밌겠네.
헐.
길을 안내하겠소.
헐, 씨발. 헐.
십 년?
신속하게.
어, 회복 딱 카운터네. 칼리스타 카운터 회복.
적은 여럿, 검은 하나.
아, 전화 온다. 또.
얍!
왔어. 아, 완벽해.
아, 참. 아, 뭐야, 왜 끌려, 그걸.
잠깐만.
어머! 천몇 뱀.
적을 처치했습니다.
힘보,
아이씨, 더럽게 아프네.
학살 중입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돈은 없지만.
검과 몸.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 간다, 나는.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더블 킬.
엘사 배신이냐?
당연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연한 걸.
왠지 저거 코그모 엄청 위험해 보였어.
배신의 화신이. 배신의 화신이 배신을 해.
당연한 걸.
아, 고장먹은 것 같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불닭을 먹었으니까 불닭 먹은 것 같은 거 아니야?
세상은 뭐
니, 니 구정을 못하고? 난 그렇게 들었는데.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아니, 저기요, 패스 존나 못 받으세요?
못 보셨소?
백세를 못 받는다고?
패스요, 이 장애인아.
팩스?
패스!
팩스냐고?
내면을 보시오.
응? 왜 오다 많이?
왜 울려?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패스요, 니마, 패스! 패스! 통과하다, 내,
패스! 아, 통사 패스. 아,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아, 빙하가 지워졌잖아.
했다가 무슨, 씨.
어이 건다.
아, 존나 열받아. 하지 말고 빨리.
이 슬슬 터진, 터진 소리 나는데 그게 하나도 안 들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하기 싫어.
응?
진짜 하승아, 너 내 걸로 할래? 칼리스타.
여기.
길을 안내하겠소.
야, 렉사이 재밌겠다. 렉사이 살걸.
나가지도 않았는데?
아니, 딱 오니까 쟤들이 절로 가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
학살 중입니다.
잘생겼다. 음.
아니, 아, 아, 진짜 빼라고 부시 들고.
분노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못 보셨소?
제압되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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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도 못 봤다.
어, 어.
시작하겠소.
제드 로고. 내 지원증 공 돌아왔어.
쳇, 내 직각분.
앵글리 앞으로.
단 한 번 휘두를 뿐.
<clears throat> 뭐지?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제드가.
칼리스타야, 내가 도와줄게.
어.
음.
뭐냐?
상당히 망한 느낌이.
아, 좋았어! 이건 함정이야.
시작하겠소.
적을 처
완벽한 일.
어?
공격이 그저 주어지지 않는 영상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아, 이거 먹을 수 있을까?
내가 도와줄게.
Thank you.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어. 어. 어.
어, 어, 그렇다고 네가 먹냐?
<laughs> 어.
에펙트 맞았네.
괜찮아, 이 처형 흔한 일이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슬프다.
지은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쓸데없는 데스가 늘었어.
그래서 칠 킬이야. 놀라워.
길을 안내하겠소.
음, 칼리스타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불쌍히 팽팽하네. 계속 사진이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주는 내 안에 살아있어.
필상이가 나야. 응?
아, 자꾸 헷갈린다.
앞뒤 조지지 말.
아이 노공, 아이 제드 노공.
사이즈는
정신과 육체.
제압되었습니다.
하필 딱 워익이 있어. 아우.
어,
어, 이겼네.
응? 뭐지?
승리.